투자, 문서의 운은 있어요.
아, 문서에 운은 있나요? 네네.
투자의 운도 있어요. 근데 그 투자의 운이라는 거를 조금은 이렇게 두들기면서 가는 게 좋아요.
네네. 아, 네네.
너무 과하게 하지는 말아라.
아, 조금씩 이제 확인하면서 하면은, 네네.
과하지만 않으면.
네, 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
<laughs> 매번 힘든 분들만 <laughs> 좀 띠를 가져오는 것 같아요. 이번에는 용띠 분들.
삼재네.
네, <laughs> 삼재분들이 가장 힘들 때죠.
네.
그래서 이분들의 하반기 운세 들어가기 전에 이분들이 살아온 성향이나 인생 이런 거를 먼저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용띠 분들은 고지식해.
아, 고지식한가요?
고지식한 분들이 많아.
아, 네.
고지식한 분들이 많고, 욱 하는 성질도 있어.
아, 욱하는 거요. 네네.
그냥 조금 다혈질적으로 욱, 수가 욱 하는 성질도 있으신 분들도 있고, 또 이제 한편으로는 너무 재다 보니까 내 발등에 내가 발을 찍는 경우도 많아.
네. 네. 아, 네네. 아이고.
용띠 분들이 좀 그런 성향이 많거든요.
네.
근데 또 이렇게 한번 고집을 피우면 그거를 좀 해나가려고 하는 것도 있어요.
아, 아, 야망이요?
그리고 야망이 좀 크다 그래야 돼.
네네.
용띠 분들은 야망이 좀 커요.
그쵸, 그쵸.
그리고 활량도 있어.
아, 활량까지요. 네네.
놀고 먹고 이런 것도 좋아하시는 분이 있어요. 그런 분들도 있거든.
네네.
근데 용띠분들 대부분들 보면은 이제 다 그런 거는 아니지만 올해 해운년에 문서나 아니면 직장에서 뭐 승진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만기가 이제 돼서 정년 퇴직을 한 거나 올해 이런 변동수가 굉장히 많은 띠가 용띠야.
네네, 그쵸. 네. 네네. 아, 변동수가 많군요. 네네.
변동이나 이동이 굉장히 많은 띠가 용띠거든요.
네.
그래서 용띠분들은 올해 해운년에는 뭐 큰 저기는 없지만 그래도 내가 무엇을 움직이려고 그러고 막 이렇게 발동을 하고 변동을 한단 말이야.
네.
그런 부분에서 뭐 변동을 하고 이제 이동을 하고 그러는 부분은 이제 신중하게 잘 생각을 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고집은 조금 꺾으셔야 되고 욱하는 성질도 조금 꺾으셔야 돼요.
네네. 네. 아, 네네.
그런 부분이 조금 있으셔갖고 그 부분만 아니면은 용띠분들 굉장히 고지식하고 천상적인 그 공무원 스타일 있잖아.
네네네.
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고지식함이 이제 너무 흘러가지고 그런 경우가 있어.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유대관계를 조금 잘 하셨으면 좋겠고, 타인 말을 조금 들어보는 것도,
아, 네네. 아, 네. 아, 타인 말을요? 네네.
타인 말, 남의 말을 조금만 귀 기울여서 들어주는 것도 나쁘지는 않은데, 어떤 땐 내 말이 옳아, 내가 정답이야 막 이러고 밀어붙이는 게 있거든.
네.
그러다 보면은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하겠지만 싫어하는 사람이 더 많을 수 있어요.
아, 네네. 아,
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잘 이렇게 헤쳐나가셨으면 좋겠고, 그래도 용띠분들 멋있잖아요.
네, 멋있죠.
나는 그 용 자체라는 게 멋있거든.
네, <laughs> 맞죠.
그래. 그게 그래서 그 용띠분들이 그 이제 기교 이런 뭐 풍채 뭐 이런 멋있는 이런 거를 다 봤을 때 그렇게 멋있게 사셨으면 좋겠어요.
네.
아싸라고 멋있고. 근데 조금 사람은 주위에서 조금 귀를 좀 기울여 가면서 그렇게 사셨으면 좋겠다.
네. 네네.
삼재라도 나쁘지는 않아요.
아, 네.
단지 그 변화 변수가 너무 많다는 거.
아, 변수가 좀 많군요. 네네.
그거예요. 그래서 올해는 뭐 문서 변동, 뭐 자리 이동, 뭐 승진, 뭐 아니면 퇴사, 뭐 여러 여러 가지 변동이 많겠죠.
네. 이분들이 혹시 하반기에 투자나 문서 이런 게 좀 있을까요?
투자, 문서의 운은 있어요.
아, 문서에 운은 있나요? 네네.
투자의 운도 있어요. 근데 그 투자의 운이라는 거를 조금은 이렇게 두들기면서 가는 게 좋아요.
네네. 아, 네네.
너무 과하게 하지는 말아라.
아, 조금씩 이제 확인하면서 하면은, 네네.
과하지만 않으면 그렇게 큰 손해 보지는 않을 거다.
아, 좋네요. 그럼 이분들이 하반기에 들어서면서 아, 이건 좀 조심해야겠다. 약간 이런 건 좀 있을까요?
무리한 거.
아, 무리한 거요.
그리고 상대방의 말을 조금 귀 기울여지는 거, 내 고집대로 가지 말라는 거.
네. 아, 고집만 좀 줄이고 상대방 말을 좀 들어주고.
그거만. 들어주고, 그 다음에 이제 무리하게 과한 투자는 하지 않는 거.
네. 아, 과한 투자요.
그렇게만 가면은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.
그럼 무난히 이번 연도는 그냥 흘러갈 수 있는 거네요.
그렇죠. 무난하다고 봐요. 삼재래도 무난하다.
삼재여도 무난한 거면 좋은 거잖아요.
그렇죠. 무난하도 삼재여도 무난한 건 나쁘지 않은 건데, 조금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성향에 문제가 발생을 하니까 그런 부분만 욱하는 거, 고집 부리는 거, 요런 거로 인해서 조금 시끄러울 수 있고 구설이 들을 수 있으니까, 그런 것만 조금 조심.
그쵸, 그쵸. 네. 네. 아, 네네. 아무래도 띄운세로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정확하지 않을 수가 있잖아요.
그렇죠.
생년월일이 들어가고 그러면은 더 정확한 점사가 네, 좋을 것 같네요.
맞아요. 네.
오늘도 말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